안녕하세요. 돌아왔습니다. 저는 일 인 창업을 했고 이 채널은 매일매일의 업무일지를 남기는 채널입니다. 현재 시간 오전 열두 시 구 분이고요. 어제 숙제 검사를 해보면 어, 어제는 유저 통계 화면을 조금 만들고 있습니다. 이게 어, 정확하게는 유저 프로필이 될 통계 화면에 조금 가까운데 어, 해당 유저가 얼만큼 운동을 했고, 그래서 이번 주에 아니 이번 달에 얼만큼 운동을 했고 여태까지 어떤 클라이밍 여정을 해왔는지 보여줄 수 있는 화면을 좀 그리고 있는데 어, 어떤 요소들을 어떻게 그려줘야 할지에 대해서 조금 고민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코드는 작성하지 않았고 이제 피그마와 싸우고 있는 중입니다. <laughs> 어, 이런저런 시안들을 쳐보면서 어, 어떤 게 맞는지 좀 찾아가고 있고요. 저는 백엔드 엔지니어로 되게 오랫동안 일을 해왔는데 사실 백엔드 엔지니어면 인터페이스의 단위가 사실 에이피아이 인터페이스거든요. 그래서 거기서부터 어떤 식으로 뒷단을 구현해 나갈지 좀 고민하게 되는데 이 피그마는 사실 사람으로 대상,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인터페이스다 보니까 어, 훨씬 더 앞단에서 선행되어야 되는 요소라서 거기서부터 출발해서 이제 구체적인 구현 방향이 좀 정해지다 보니까 이 최초의 앞단을 어떤 식으로 그려나갈지 되게 머리 싸매며 고민하고 있습니다. 사실 여기서 그림을 다 그리면 이제 뒷단의 영역들은 다 정해졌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실제로 코드를 작성하고 구현하는 데 들어가는 시간은 하루가 채 걸리지 않긴 합니다. 아, 물론 이제 그 구현해내는 영역을 제가 오랫동안 한 일이었기 때문에 사실 조금 더 쉽게 바라보는 것 같고 어, 제가 어려워하는 영역이기도 하면서 실제로 뭐 알파와 오메가인 휴먼 인터페이스를 만든 영역이다 보니까 어, 당연히 오래 걸릴 수밖에 없고 여러 가지 고민들과 삽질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어, 고민 조금 더 해보다가 그림이 다 그려지진 않을 것 같은데 일단은 또 시간 맞춰서 자고 일어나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. 또 내일 뵙겠습니다. 들어가십시오.